오, 칼 반짝반짝하네요.
새 거니까. <laughs> 시작할까?
오늘의 요리는?
홍콩식 포테이토 랍스타입니다.
와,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많은 거 준비해왔네요.
아유, 그래도 불러주셨는데.
아니, 다음에 또 나오면 되잖아.
그때도 3개 갖고 올 건데?
<laughs> 다양한 레시피를 배울 수 있어서 좋고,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laughs>
자, 오늘 세 번째 시간, 오늘 준비하신 건 무엇인가요?
이번에 세 번째 음식 준비한 거는요, 홍콩식 포테이토 랍스타거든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 홍콩 갔을 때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와갖고 이제 재해석을 했어요. 뭔가를 보고 오면은 새롭게 해봐야 되는 게 또 우리의 어떻게 보면 임무 아닙니까 또. 그래서 요거도 이제 그냥 집에서 와인이나 이런 거 드실 때 뭐 좀 분위기 내고 싶다, 뭐 그럴 때 있잖아요.
재료도 간출한 거 보니까 정리하느라 정신 나갈 일도 없을 것 같고 <laughs> 간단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근데 재료는 매우 고급스러운 거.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mashed potato 시중에 팔거든요. 그냥 냉동으로 돼 있는 거. 더 맛있고 고급스럽게 할 거면은 감자를 쪄서 으깬 다음에 거기에 생크림하고 1대1로 해갖고 좀 살짝 졸이면은 그렇게 맛있대요.
아, 그 정도예요?
예. 정말로 뭔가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랍스타 테일, 요 테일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 레몬은 이것도 만약에 없으시면은 이게 주가 아니니까 상관은 없어. 솔직히 얘네만 있으면 돼요. 근데 얘는 mash에 살짝 이제 향을 조금 가미해주고 싶어서 이 레몬을 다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껍데기만 해갖고 안에다가 이제 섞을 거예요.
오.
그래서 일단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레몬 그냥 그대로 깎으시면 돼요. 이제 많이는 안 들어가니까 향하고 그냥 그런 것만 넣어줄 거라서 요 정도만 있어도 됩니다. 재료 준비는 이제 요거만 딱 가위로 자르면 되거든요.
아, 랍스타. 아, 그래요?
이거 손 조심하시고요. 여기 옆에 날카로우니까 하실 때 살짝 벌리신 다음에 요 옆에 끝에 가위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그래서 그대로 끝까지 이렇게 넣어주시고, 껍데기는 안 쓸 거니까 잘려진 데 이렇게 그냥 뜯어버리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눌러주시면은 얘네가 안에 있는 애들도 좀 나와요. 이렇게 그냥 잘라주시고 여기에 그냥 손가락 요 끝에 이렇게 밀으셔갖고 그대로 그냥 쭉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모양이 요 끝에까지 나오죠. 네.
오. 아, 군침 도네. <laughs>
<laughs> 재료 준비는 이게 다예요.
하나 더 해요.
하나 더 할까요? 이거 아니면은 요거 살짝 이렇게 눌러주셔도 돼요. 살짝 벌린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자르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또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여기 막을 살짝 잡아서 이렇게 그냥 쭉 뜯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오. 요렇게 하고 꼭 바로 가면 되겠네요?
아, 그럼요. 빨리 가시죠.
아, 빨리, 빨리, 빨리!
저도 배고파요 이제.
<laughs> 가볼게요.
<laughs> 네.
중식은 진진.
프라이팬을 먼저 살짝 달구신 다음에요, 기름을 한번 둘러주시고 그대로 이제 올리셔갖고 구워주시면 돼요. 너무 센 불에 하시면 타니까 어느 정도 한 약불 정도에서 서서히 익혀주신다는 생각으로 구우실 때는 옆면도 같이 구워주시는 게, 윗면은 구우셨다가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좀 시꺼매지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위에는 그냥 열로 익혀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밑에 면하고 옆면만 이제 익혀주시면 됩니다. 랍스타도 너무 오래 익히면은 이것도 질겨져 갖고요. 어느 정도 얘가 됐을 때는 다시 불을 끄시고 기름을 버려주시고요. 이제 불을 올려주셔서 버터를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버터를 이제 살짝 녹여주시고요. 어느 정도 녹아지면은 랍스타를 이제 넣어줍니다. 처음에 이제 기름으로 먼저 어느 정도 익혀놓은 상태여갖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향을 입혀주면서 익힌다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봤을 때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은 그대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준비했던 mashed potato 그거를 전자레인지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뜨겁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준비했었던 레몬 zest 그걸 집어넣고 이제 한 번 더 섞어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게 섞여진다 그러면은 이 틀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 자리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셔서 모양을 잡아주신 후 그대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아까 구웠던 랍스타를 먹기 편하게 썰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썰어주셔서 요 위에다가 모양을 잡고 그대로 올려주시고, 이제 아까 준비했던 베이비순을 이렇게 위에다 올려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체 회식, 연말 모임, 진진.
소스는 물 한 100ml, 간장을 한 80ml 정도, 그리고 미원을 살짝 넣어주시고, 요거만 해갖고 설탕을 살짝 넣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랍스타 가루를 조금 넣어주시면은 향이 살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걸 이제 잘 녹여주시면 돼요. 한번 끓여주시면은 간장의 비린내도 날라갖고 이렇게 간장 소스가 나오거든요. 만든 소스를 작은 병에다가 이렇게 담아봤거든요. 분위기 좀 낼 때 이렇게 와인에다 드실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죠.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랍스터 포테이토입니다.
와, 나 이거 엄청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엄청 비싼 재료.
재료가 비싸서 맛도 좋아요.
랍스타. 이거 이렇게 떠서
이거는 예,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으깨서 요 소스랑 비벼줬을 때 이제 요거랑 같이 요렇게 떠서 이거 한번 긁어주십시오.
오늘 뭐 촬영할 줄 알고 또 이렇게 딱 맞게.
또 아우, 전 영광이네요. 또 이렇게 장군님이 드시던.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이순신 장군님. 딱 씹었을 때 그 레몬의 향이 싹 나죠.
이게 중식 맞아요?
퓨전이죠?
와, 끝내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